안녕하세요. 명언서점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다가 어느 순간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지라는 고민이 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옛 성인들의 지혜를 빌리거나 깨달음에 공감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석가모니의 명언을 들으며 힘들고 지친 마음을 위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인생의 최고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타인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마라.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게 된다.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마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너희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지나간 일에 대해 계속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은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 속에서 춤추는 것이다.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걱정이 없겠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하지 말라. 흔들리는 것은 당신의 눈이고 활시위를 당기는 것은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 지나간 것을 쫓지 말라. 아직 오지 않은 것을 생각지 말라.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다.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다만 현재에 있는 것만을 잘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하지 말고 그것을 확인하고 실행하라. 다만 오늘 할 일만을 열심히 하라. 내가 만약 다른 사람들을 위해 등불을 켠다면 그 등불은 너의 길을 비춰줄 것이다. 가장 위대한 기도란 인내하는 것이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한다면 절대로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 마음이 선한 사람에게는 세상도 맑게 보인다. 남의 잘못은 보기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작은 일이라도 선한 것이 못되면 행하기를 두려워하고 좋은 일이라 생각하면 망설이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라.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다. 사실이 그러해서 욕을 먹으면 그것은 사실이니 화낼 것 없고, 사실이 아닌데도 욕을 먹으면 욕하는 사람이 스스로 자신을 속이는 것이니 지혜로운 사람은 어느 때나 분노하지 않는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싸움에 있어 한 사람이 천 사람을 이길 수도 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기는 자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이다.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처럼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고정된 생각과 믿음에 얽매이지 말라. 과거의 허물을 생각해서 지우지 못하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존재하지 않는다. 행복 그 자체가 길이다. 곧 지나갈 순간들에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마라. 올 것은 오고 갈 것은 간다. 옛 것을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새 것에 너무 매혹당하지 말라. 사라져가는 자에 대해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고 새롭게 다가와 유혹하는 자에게 사로잡혀서도 안 된다. 이것이 바로 탐욕이며 거센 역류이며 불안, 초조, 근심, 걱정이며 건너기 어려운 저 욕망에 늪인 것이다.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 그것이 불길이 되어 내 몸을 태우게 된다. 자신의 불행한 운명은 바로 자신의 입에서부터 시작된다. 입은 몸을 치는 도끼요, 몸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날이다. 가득 찬 것은 고요하다. 모자르는 것은 소리를 내지만 가득 찬 것은 조용하다. 어리석은 자는 반쯤 채운 항아리와 같이 철렁거리며 쉽게 흔들리지만 지혜로운 이는 물 가득 찬 연못과 같이 평화롭고 고요하다. 온갖 괴로움의 원인은 바로 탐욕이다. 중생은 생각이 어리석어 탐욕을 즐거워한다. 그러자 지혜로운 사람은 탐욕이 바로 괴로움인 줄 알기 때문에 수시로 끊어버린다.
탐욕을 욕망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그것은 마치 소금물을 마셔 더욱 갈증이 더 심해지는 것과 같다. 넘어야 할 장애물이 없는 성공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좋은 일에 게으른 것도 나쁜 일이다. 나쁜 짓을 멀리하고 선행을 쌓아라. 좋은 일을 하는데 게으르면 마음은 저절로 나쁜 짓을 즐기게 된다. 혹시라도 나쁜 짓을 했다면 그것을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하라. 악이 쌓이는 것은 괴로움을 남기게 되고 좋은 일이 쌓이는 것은 즐거움을 남기게 될 것이다.